제가 요리사니까 요리하겠습니다.
요리사. 쥐는 뭐 아이 구하러 간 것 같고.
아, 개꿀띠, 개꿀.
좋은 먹기.
오, 야, 창! 나 오늘 운 왜 이렇게 좋아?
응.
야, 죽는다.
브레드 해놓고.
어,
아, 말수가 급격하게 줄어들었어.
<laughs>
지상님 머리에 있는 고양이한테 추부를,
아, 여보나?
추부를게요.
그거 동물학대야.
아, 아.
내가 내 본체라고.
그러면 떼면은 게임을 못한다는 정설이.
내가 내 본체인데.
들려? 여보세요? 뭐지? 나 방금 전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와, 나이스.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이거. 우와, 우와.
실종된 아이가 죽었어.
어, 소리가 바로 들리네.
음, 어, 아,
어,
음, 맛있다.
여기, 여기 어디야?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어? 포켓볼 찾았는데. 찾았는데!
음,
찾았는데! 아늑한 저의 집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침대가 있는데 물론 제 거고요. 여기 시계도 있고 나침반도 있고 지도도 있어요. 그 옆에는 나무도 있어요.
이거
다들 어디 갔어? 왜 집에 나 혼자임? 왜? 네? 에?
그냥 죽었다.
왜 죽었어?
이건 너 거야.
와, 내가 내일 아침에 군대 들고 감.
돈 들어간다고요?
부활, 부활시켜야지.
뭐야, 일 차부터 나오는구나, 얘가.
이제 왜 어쩌다 죽은 거임?
오. 아, 아이고 하려는데 이걸.
음,
지도
소피아. 아, 음,
권총 없으신 분.
개굴.
권총 없으신 분. 아, 권총 있어?
갈까?
에?
어,
또, 또 죽였어.
저 바구니 아니었어.
아니,
아, 내가 구하러 갈게. 왜 죽었어?
권총은 있는데 이게 탄약이.
아, 별로 관심 없어?
아, 아 잠깐만, 나 버그가.
아,
와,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진짜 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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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 것 같아.
저쪽에 붕대 있고.
오, 씨. <laughs> 뭔 얘기길래. 맛있는 스프.
나 딸피야, 나 딸피야, 나 딸피야. 와, 살아.
나 왜 이렇게 끊기지? 갈고리 당하노.
가슴 놀리기.
성웅아, 너 그러다 훅 간다 늑대도 있어.
어, 없, 없, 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laughs>
어, 씨. 나무가 왜 이렇게 없지, 뭔가?
나무 캐야 돼.
캐고야.
여기는 나무를 안 베어.
아니, 저 근데 낡은 도끼예요. 와, 이제 구십 일만 더 가면 된다. 와. 와, 렉 걸려. 아, 렉 걸려. 아, 렉 걸려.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에? 아니, 아니.
와.
아니, 아니, 잠깐만.
야, 나 붕대가 있어. 내가 붕대가 있어.
뭘 들어.
어, 안 돼.
아니, 자꾸 나 창의 위치랑 그 낚싯대 위치랑 헷갈려.
그래, 낚싯대로.
한 두 번.
Oh my god.
내 인지능력 진짜 쩐다.
어, 어, 배고파, 배고파. 안 돼, 안 돼.
붕대, 아, 붕, 아, 잠깐만. 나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
응.
뭔데?
이십 초.
<laughs>
전시.
어우, 신, 신도들 온다, 신도들.
알, 저,
아, 아, 그 전에 붕대로 해드릴.
음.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물 빨려 있는데. <laughs>
어, my god. 맞다.
와, 신도들 온다.
공안이어야.
도망가야지.
어,
야, 후추 뿌리면 알아서 붙지 않을까?
이러면은 이거 일단은,
노래 불러주세요.
와, 좋다.
예?
노래 불러주세요.
저 지- 지금, 오케이. 다 됐다. 예?
노래 불러주세요. 유튜브 각이 안 나와요.
노래는
이백만
좋다, 좋다.
갑자기 왜요?
유튜버가, 이백만 유튜버가 노래 부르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예요. 주황님, 주황님, 노래 불러주세요.
유튜브 각 못 참지.
왜요?
구십구 일을 하는 이백만, 유- 이백만이래.
알고리즘이 선택해줄 거예요.
이백 명 유튜버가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예요.
선택 안 해줄 거예요.
아니에요, 분명해요.
타모님, 타모님, 노래 불러주세요.
와, 이건 그냥 유튜브 각이지.
그래요, 유튜브각이네요.
에?
노래 불러주세요.
에?
노래 불러주세요.
오. 유튜브 각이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오! 전기톱!
어?
나이스.
어? 네? 네?
아, 씨,
맞아요. 제가 딱히 제가 부른다고 유튜브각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니, 지황님이 부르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주황님, 주황님, 미래를 대비해서 애국가 불러주세요.
예?
나중에는 일어나자마자 부를 텐데.
오케이가 떴다.
애국가 불러주세요, 애국가.
그러니까, 아, 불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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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이걸로 떡상 합시다, 떡상. 아, 따가. 오, 이제 큰 나무 짤. 오, 씨.
아니, 잠만, 아니, 이게, 이게, 이게 또 말이 되는 건가? 야, 늑대 세, 야, 늑대 네 마리한테 죽인다. 이야.
와, 그 뜻은 늑대가 노래 불러달라는 거예요.
휴. 아무튼 노래를 불러달라고요?
주황님, 주황님. 늑대가 노래 불러달래요.
네.
그러니까요.
노래?
애국가, 애국가.
그렇게 제 노래를 왜 듣고 싶어요?
유튜브 각을 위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아, 유튜브 못 참긴 한데, 노래라, 노래,
와, 해주신다.
외톨이 해주세요.
노래,
외톨이.
노래.
어, 좋다. 랩 가자, 랩.
저 랩을 못 부르는데요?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을 대면했을
잘 부르면 돼요. 아니, 잠깐, 고철 백십이 개 이거. 오, 뭐야.
아, 노래 부르기가 싫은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노래 부르면 유튜브각이 나올 거예요.
이거 불러주면 진짜 유튜브각이다. 그니까요.
어, 잠만, 이거 내 디코방 사람들한테 이르면은 나는 또 내 디코방 사람들한테 또 다구리를 당할 거야.
안 돼.
어, 나무 만두가.
가자.
노래라.
저희 최대한 빠르게 오에스엠엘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모두가 기대하고 있어요. 빠르게 하면은 금방.
부르기 싫.
저희 다 같이 죽죠? 다 같이 죽기 위해 다 같이 노래 부릅시다.
먼저 부르신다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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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타몽이가 막내니까.
부를 의향은 있어요.
근데 나 노래를 너무 못 불러.
아, 예. 아, 안 돼, 안 돼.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노래 유튜브 안 나올 것 같다.
뭔 소리야, 타몽아. 너가 노래를 부르면은 분들이 많을 거야.
어허이,
뭐야, 낚시 안 나.
아니야, 아니야. 절대로, 절대로 이거.
어, 무서워.
지향님이 먼저 불러주세요.
노래라, 노래라. 제가 왜 불러야
예,
아, 또.
하죠?
편집자분이 편집을 해주면 모르겠는데 내가 편집을 하니까 내 목소리를 듣기가 싫어. 남이 부르는 내 자신이 듣기가 싫어.
그쵸, 그쵸.
그냥 딴 사람이 부르면 그나마 재밌는데.
그 뭐냐? 그, 그래, 암튼 노래를 불러달라는 거지?
네.
아, 저, 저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듣고 싶어?
그러면은 전 지향님 부르면 부를게요. <laughs>
먼저 불러주면 안 돼?
음, 아예, 아예.
못 참지, 이거.
들려?
아, 어떤 거를 <laughs> 불러야 되는 거지?
지향아 들려? 안 들리나?
아야. 아, 진짜 아파. 잠깐만, 죽는다.
아니야, 이거.
어, 들어가자네, 이게.
알겠어. 뭐, 뭐, 노래가. 서로가 다른 그러면은 가
오. 와. 라이플이 저기 떡하니 보이는데, 이걸.
아, 아닌 것 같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아닌 것 같아.
자, 나한테만 억까가 발생하는 진짜 이런 레전드 게임을 봤나.
잠깐만요, 예? 올빼미 저기 있다. 저거, 저거 버립시다. 예.
규지 버려?
니 팀 버려 합시다. 아, 근데 기지 버리면 저거 사슴이 배고플 거야, 말이야.
아, 그렇네. 아, 알베 늑대 있다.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진짜 아니야.
어?
어?
어.
죽었어.
와, 끝이다.
자, 저희 끝이 났네요. 오케이요.
와.
끝이 났네요.
나밖에 안 살았던 거야? 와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우리 신도가 습격했는데 다 같이 죽었어. 너무 많아서.
아.